자, 15번입니다. 15번 두 다항식 fx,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gx를 x 빼기 4로 나눈 나머지는, 자, 그럼 나눈 나머지는 g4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4를 대입해서 나머지 정리입니다. Gx가 x제곱 fx래요. 근데 gx가 바로 써있네요, 여기. 대입하면 되죠, 바로 이렇게. 그래서 x제곱 fx인데 x제곱 fx인데 여기 3x제곱 fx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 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4x제곱 4xfx가 되죠. 이것이 이렇게 됩니다. 자, 방금 암산한 거 이해되죠? gx 대신에 x제곱 fx를 갖다 넣으면 x제곱과 여기 있는 걸 더할 수 있습니다. 왜? fx가 똑같으니까. 이 정도는 암산하셔야죠. 그 다음에 여기 4x로 묶어내면 자, 이렇게 바뀌는데 이쪽에 0 대입하면 싹 사라지죠. 0이죠. 그러니까 0을 대입하면 0, 0, 0, b는 0입니다. b가 없어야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또 0이죠. 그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0이기 때문에 a 값은 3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x세제곱 3x제곱 2x가 되죠. 됐죠? 그 다음에 요 인수분해 할까요? 인수분해 하게 되면은 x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다시 인수분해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 그럼 x, x 플러스로 나눌 수가 있네요. 그쵸? 양변을 나눠버리면은 x, x 플러스 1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없어지고 fx는 다시 4로 나눠서 4분의 1이 있는 x 플러스 2가 됩니다. 근데 다시 gx는 x제곱을 곱했기 때문에 4분의 1 x제곱 x 플러스 2가 돼서 다시 4를 대입하게 되면은 4, 4, 16이니까 약분이 하나 되고 4, 2, 6이니까 6, 4, 24가 돼서 답은 이제 5번이 되겠죠. 그냥 간단한 다항식의 계산과 나머지 정리의 이론이 살짝 들어가 있던 거죠. 그리고 가, 나가 좀 쉬웠습니다. 그죠? 가를 바로 나에 대입하면 나왔으니까 보통은 더 어렵겠죠. 16번입니다. 또 2차함수 나왔네요. 2차함수. 자, 2차함수에 대해서 fx는 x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인데 여기 x축과 접했습니다.
그럼 접했으니까 당연히 판별식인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4b는 0이 돼야겠죠. 그래서 a제곱과 4b가 같습니다. 문자 하나 줄였죠. 그 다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cx 더하기 d에서는 뭐 위로 볼록한 거고 뭐 알 수 있는 건 없고 그냥 y절편이 d구나 이 정도만 아는 거죠. 당연히 밑에 거는 y절편이 b구나 이 정도만. 그래서 모든 그래프, 지수함수, 로그함수, 2차함수, 3차함수, 4차함수, 뭐 삼각함수 전부 다 y좌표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y절편이 중요해요. 우리가 서술형, 학교 시험에서 서술형을 이제 써야 되는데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 그러면 x축 그리고 y축 그린 다음에 y절편을 꼭 찍어줘야 됩니다. y절편 안 찍어서 감점 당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y절편을 꼭 찍어줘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y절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에 더할 수 있는 건 없죠. 더할 수 있는 건 없고 그 다음에 근이 요쯤에서 생겼다 정도? 요쯤에서 생겼다. 만난 점이 이제 근이 되는 거죠. 밑에 다음에서 이제 옳은 것만을 인대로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a제곱 빼기 4b가 0이냐? 그쵸? a제곱 빼기는 4b가 맞죠? a제곱 빼기 4b는 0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a제곱 빼기 4d. 근데 a는 앞에 식에서 나오는 거고 d는 d에서 나오는데 연립을 할 수가 없죠. 근데 우리가 기역에서 뭘 찾았냐면 a제곱이 4b라는 걸 찾았습니다. a제곱이 4b다. 그럼 니은에서 자, a제곱 대신에 4b를 대입하면 4b 빼기 4d가 음수냐, 4로 나누면 b 빼기 d가 음수냐, 그러니까 b, d, d가 크냐 물어봤는데 d가 크죠. 왜죠? y절편이니까. y절편이 크잖아요. 그죠? 크니까 니은도 맞죠. 자, 디귿은 A와 C와 B와 D가 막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 F와 G를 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 자, 왼쪽으로 이항해서 연립하면 자, 2x제곱 A 빼기 CX 더하기 B 빼기 D가 됩니다. 자, 그럼 요 식이 근이 두 개 생겼죠. 그래프에서 서로 다른 근이 두 개가 났기 때문에 요 식의 판별식, 자, 판별식이 0이 돼야겠죠. A-C의 제곱, b제곱이죠. b제곱 마이너스 4ac 8 b-d는 0이 돼야 됩니다. 아, 0보다 커야겠죠. 0보다 커야 됩니다. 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럼 a 빼기 c의 제곱 마이너스 8 b 빼기 d는 0보다 크다. 맞죠? 이것도 맞습니다. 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실근.
0보다 큽니다. 판별식 0보다 크다. 중근 접했다. 판별식 0이다. 허근 또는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 0보다 작다. 그죠?